입니다. 네, 저 먼저 자기소개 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백일몽에서 리더를 맡고 있는 하늘색 담당 찍찍이 큐라고 합니다. 제가 せーの 하면 큐사마라고 불러주세요. せーの.
안녕하세요. 저는 백일몽에서 민트색 의상이며 토끼 마이입니다. 마이짱이라고 불러주세요. せーの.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백일몽에서 보라색을 담당하고 있는 푸바오 은비입니다. 제가 せーの 하면 푸비아라고 불러주세요. せーの 푸비아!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빨간색을 감사합니다.
빨간색을 담당하고 있는 여우 애정삐라고 합니다. 제가 せーの 하면은 애정삐 외쳐주세요. せーの 애정삐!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백일몽에서 노란색 담당하고 있는 슈퍼햄스터 피츄입니다. 제가 하나 둘 하면 츄토리라고 불러주세요. 하나 둘 츄토리! 감사합니다.
네, 저희 이렇게 첫 번째로 보여드린 곡은 그 전에 저희 소개를 먼저 해야겠죠? 저희는 특전 소녀전선이라는 유튜브 프로그램에서
퍼포먼스 아이돌.
퍼포먼스 아이돌로 활동하고 있는 백일몽이라는 팀이라고 합니다. 저희가 이번에
답으로 보여드리게 돼서
맞아요.
사실 저번 리그에서 1등을 했는데요. 그래가지고 저희가 오리지널 곡이라고 저희의 노래를 낼 수 있게 되었어요. 그래가지고 요 다음 노래로 저희의 목소리로 처음 내보는 노래를 들려드릴 건데요.
네, 노래 제목이 과연 뭔지 아시는 분이 여기 있을까요? 노래 제목 뭐죠, 피츄씨? 메론소다?
내 친구의 남친구. 아니에요. 내 친 남친입니다.
에? 내 친 남친? 내 친 남친 무슨 뜻이에요?
친 남친.
내 친 남친이라는 이게 무슨 뜻이죠?
무슨 뜻이죠? 정말 위험한 뜻이에요.
맞춰볼 사람!
오!
정답! 이게 되게 위험한 뜻 같지만 저희 뮤비를 보시게 된다면 되게 귀여운 여고생의 그런
짝사랑.
짝사랑 그런 느낌입니다. 귀엽게 봐주시고 저희 어떻게
네,
저희 조금만 더 소개해보고 싶어요. 저희 다섯 명이 내 친구의 남자친구를 좋아하게 돼버렸어 라는 노래를 저희가 들려드리게 될 건데요. 되게 귀엽고 앙증맞고 앙큼한 곡이니까 재밌게 들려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저희 준비되셨나요?
네!
네. 저 너무 떨립니다. 저희
저희 첫 공개예요. 저희 음원 발매하기 전에 이 행사에서 처음으로 공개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많이 응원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네, 한번 가볼까요?
네. 네, 그럼 대형 한번 서보겠습니다.